전단지 광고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저렴한 비용. 티비, 라디오, 온라인 광고에 비해 제작 및 배포 비용이 저렴합니다. 대량 인쇄 시 단가가 낮아 경제적입니다. 이. 직접적인 홍보 효과. 고객에게 직접 전달할 수 있어 눈에 띄기 쉽습니다. 특정 지역이나 타겟층을 겨냥한 마케팅이 가능합니다. 삼. 제작이 간편함. 디자인과 인쇄 과정이 비교적 간단하여 빠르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할 때마다 수정 및 재인쇄가 가능해 유연성이 높습니다. 사. 지역 기반 마케팅에 적합. 특정 지역의 상권, 행사장, 학원가 등에 집중적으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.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 전달되어 효과적인 홍보가 가능합니다. 오. 고객 반응 즉시 확인 가능. 할인 쿠폰, 큐알코드 등을 포함하면 고객의 반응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매장 방문 또는 문의 증가 등의 효과를 단기간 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육. 광고 메시지 집중 전달. 불필요한 정보 없이 핵심 내용을 강조하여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시각적으로 강렬한 디자인을 활용하면 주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전단지는 특히 소규모 사업자나 지역 기반 비즈니스 식당, 학원, 부동산 행사 홍보 등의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입니다.